한국으로 고생했어요 뽀뽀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제스입니다 <목소리도> 안녕하세요 이쪽이에요 보세요 침대 하나에 200만마리의 바퀴가 사요 <목소리도> 완전히 없어지지 않으면 100% 환불까지 해준대요 알겠습니다 <목소리도> 고생했어요 중는집을 보면 바퀴. 뱅, 뱅, 뱅. 근데 스쿨 멤버스도 아닌데. Grammy <디> <깨끗하게>. <디> 확인해볼까요? 네. 공기청정기로. 꽃을 돕는다. 깊이 콩, 결단콩. 이쪽자 앞으로. 잠깐, 바퀴는 병균을토해내서 식중독 알레르기 천식을 일으죠 어떻게 약을 해겠요 <Sacramento's 디 Nearly 디> 자, 곱기싹 없애드립니다 싹 없애드립니다